뭐해? 뭐 하는 거야, 거기서? 토미. 에휴, 진짜. 어디 가는 거야? 뭐라고 대답을 하는 거야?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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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골, 골골 했어요. 어디 가는 거야? <laughs> 대답 잘하는 우리 토미. 뭐 하는 거야? 아이고, 또 누웠어요. 토미 뭐 해요? 골골골골 하세요. 토미, 또 뭐 하세요? 대답 좀 해봐요. 목욕해요? 토미 목욕하세요?